안녕하세요 여러분, 한류튜브 엠씨 선아입니다. 저는 지금 얼리지언트 스테디움에 나와 있고요. 오늘은 마지막 콘서트가 열리는 날입니다. 제가 지금부터 이 비티에스의 콘서트가 왜 제가 문화올림픽이라고 칭하는지 그 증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람 너무 붑니다. 자, 지금 어, 오늘 네 번째 날이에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입장을 하고 있는 상태인데, 여러분 보시면 아시겠지만 남자 팬들도 진짜 많아졌고, 그리고 어린 팬들도 <laughs> 많아졌고, 나이대가 정말 가지각색이고요. 그리고 뭐 각지에서 왔고 세계, 전 세계에서 왔지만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다양한 인종들이 함께 할 수 있는 축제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문화올림픽이라고 제가 감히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이게 도대체 가능한 건가라고 생각될 정도로 진짜 남자분들도 너무 많아졌고, 연세 있으신 분들, 어린 친구, 뭐 진짜 세계 각국에서 온 문화올림픽, 예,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냥 제가 랜덤으로 찍는데 남자분들 많이 보이시죠? 예. 뭐 이런 거를 가능하게 하는 사람은 역시 누구밖에 없다? 방탄밖에 없습니다. 사실은 제가 많은 케이팝 콘서트 가보지만 방탄 팬처럼 다양한 사람들이 모이는 거는 없다라는 거를 많이 느낍니다. 비슷한 사람끼리 모인다지만 방탄 팬들은 정말, 예, 여러 인종과 나이와 국적을 다 초월하는, 그래서 전 세계를 화합시킬 수 있는 굉장히 의미 있는 정말 문화올림픽이다라고 생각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방탄 많이 사랑해주세요. 방탄 너무 고마워요. 대한민국을 알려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방탄.